녹내장, 아니, 백내장을 오 분, 오 년 늦추는, 어, 이십 초의 법칙, 이십 초, 이십 초만 계속 실천해도, 어, 백내장을 오 년 늦출 수 있습니다. 노안과 백내장, 노화로 인한 백내장, 어, 이십 초의 법칙, 하루에 이십 초. 우리는 이십 대 이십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. 내가 이십 분간 눈을 쓰면 이십 초간 눈을 쉬고, 이십 초간 지압을 하고, 이십 초간 위에서 아래로 마사지를 하고, 이십 대 이십 법칙. 그러니까 오 초, 아니 이십 초, 이십 분에 이십 초. 또 우리 눈은 정직합니다. 근육이 가장 정직한 겁니다. 내가 쓰면 쓴 만큼 근육이 강해집니다. 그걸 용불용설이라고 합니다. 내가 쓰면 강해집니다. 내가 오늘 운동을 했으면 운동한 것만큼 강해지고, 운동 안 했으면 운동하는 것만큼 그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 뒤로 갑니다. 운동을 하면 앞으로 가고 근육이, 어, 나 운동 안 했으니까 그 상태에 있겠지가 아니라 안 하면 뒤로 갑니다. 그러니까 밀려나는 겁니다. 근육이 퇴화가 되고, 아, 한 것만큼, 그러나 어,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데 그래도 한 것만큼 앞으로 갑니다. 그래서 지속성이 필요합니다. 지속성. 그래서 이십 대 이십 법칙 실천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십 분간 눈을 쓰면 이십 초간 눈에 휴식 주고, 또 이십 초간 지압해주고, 이십 초간 마사지를 해주고, 또 이십 초간 스트레칭 운동을 해줍니다. 스트레칭. 눈에는 여섯 개의 근육이 이렇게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위로 보고 아래로 보고 오른쪽 왼쪽 사십오 도 보고 좌회전 우회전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이십 초간. 이십 분간 핸드폰 보고 뭐 했다. 이십 초간 스트레칭 네, 해주는 것이 또 중요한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.